홈세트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방금 보여드렸던 블루버드 7인치, 8인치, 10인치 접시 외에도 한번 쫙 보여드려요. 밥공기입니다. 와, 진짜 너무 심플하고 예쁘죠. 쉐입 자체도 저희 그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위로 올라가는 약간 그 위로 올라가는 이런 모양인데, 이 블루버드 특유의 블루톤, 손으로 그려진 듯한 요 톤 하면 안쪽까지도 깔끔하게, 그리고 하단 부분 몰리에치 디자이너의 특유의 마크까지, 그리고 밥공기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국대접이 두 개입니다. 국대접은 밥공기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렇게 강렬하게 들어갑니다. 블루버드가 또 이렇게 귀여운 파란새가 들어가 있는데, 밥공기하고 국대접 옆에서 보셨을 때 모습 살짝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위에서 보셔도 예쁘지만 요렇게 옆에서 보셔야 돼요. 요렇게 살짝 포개놨을 때 느낌도 굉장히 예쁘죠. 요런 라인들 굉장히 심플하지만 멋스럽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찬기입니다. 찬기. 저희 요게 진짜 저는 이거 보자마자 악 소리 질렀던 찬기예요. 네, 찬기가 이렇게 예쁠 일입니까? 아담한 사이즈의 찬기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 그 다음 사이즈의 찬기가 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찬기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죠? 와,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블루톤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블루톤이 이렇게 정말 홈 세트에 담겨져 있다니. 그것도 박스 패키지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찬기 큰 사이즈는 밥공기하고 동일한 느낌으로 10인치 접시하고 좀 동일한 느낌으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너무 예쁩니다. 찬기가 3개, 밥공기 2개, 국대접이 2개, 찬기가 3개, 그리고 7인치, 8인치, 10인치 접시가 무려 3개. 홈세트 구매 이제 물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접시든 그릇이든 뭐 많이 구매해서 많이 이것저것 매치해서 쓰는 것도 좋지만 매번 쓰는 거는 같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필요한 구성이 있는 2인 홈세트는 정말 강추드린다. 왜냐하면 찬기는 찬기대로, 접시는 접시대로 디저트도 쓰시고 요리 담는 데도 쓰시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국대접은 진짜 국만 담아서 드시기엔 아까울 정도로 예쁘잖아요. 샤인머스켓, 체리, 블루베리도 담아 드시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구성이 10피스이지만 활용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또 놀라운 홈세트가 아닐까.